어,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게 sky blue 컬러 그리고 IVORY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상의는 one size고 스커트는 스몰 미디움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스몰을 착용했고 평상시에 제가 오를 입고 이제 하의는 이십칠 되는데 스몰 착용했을 때 딱 맞다라는 거 보아주시면 되겠고, 또 백육십사, 백칠십사일 때에 각각 다른 실장, 신장일 때의 피팅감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같이 하고 계시는 스카프도 세트인가요?
음.
라고 해주셨는데 지금 혜란님이랑 은하님 착용하고 계신 스카프는요, 세트 제품은 아니고요.
음. 음.
저희가 같이 스타일링해서 보여드리는 제품입니다.
음, 그래서 저 사실 요거 사이즈에 대해서 우리 단미님 질문 주시긴 했는데, 어, 지금 제 기준으로, 어, one size로 나와 있어서 지금 댓글에 바스트 때문에 어떻게 핏이 될까 궁금하다고 또 해주셨는데, 어, 스커트는 사이즈가 있습니다.
네.
근데 요 블라우스는 one size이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되고, 좀 여유 있게 one size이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있어서, 어, 스커트만 육십육 이렇게 한번 선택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칠십칠이신 분들에게는 조금 타이트하게 느껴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정말 십만 원 초반대로 get하실 수 있는 완벽한 투피스 셋업인데 거기다가 저희가 사이즈 조절하실 수 있는 벨트까지도 함께 선물로 드려요.
음.
끝이 아니라 사은품 이어링까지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 이 따사로운 햇살이 마-, 이제 내리쬐을 때 좀 이런 화사한 원피스 셋업 입고 싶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가격이 너무 좋죠.
네.
오늘 위아래 함께해서 벨트 포함된 구성입니다.
음.
십이만 이천 원대 가격 열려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블라우스만 단독으로 구매하셔도 팔만 원대, 스커트만 구매하셔도 사만 원대인데 함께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을 더, 더 드리기 때문에, 어, 더 좋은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그리고 소매 단추 디테일이 예쁜 것 같은데 자세히 보고 싶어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음. 음.
지금 가까이 잠깐 가셨을 때 그 디테일 보셨나 봐요.
아, 이어링 보여드릴 때 잠시 보셨던 것 같은데 지금 또 댓글에 나와주셨던 것 같이 이렇게 커브스 라인을 약간 길게 잡으면서 진주 버튼이 세 개가 들어가 있어서 좀 고전적인 그런 미도 좀 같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시면 되겠고, 어, 아까 전에 사이즈 또 질문 주셔서 제가 살짝 스카프 뒤로 하고 한번 보여드리면 요거는 one size잖아요.
역시, 네.
그래서 엄청, 어, 작지는 않아요. 좀 여유 있게 이렇게 나옵니다. 어, 여유 있고 살짝 슬림하게 이렇게 라인이 잡혀 있고, 벨트가 세트라서 내 몸에 맞춰서 이렇게 한번 딱 잡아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 주름지면서 더 날씬해 보이게끔 이렇게 좀 착용을 해보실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one size이기 때문에 좀 여유 있고, 얘가 뒤에서 지퍼로 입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쪽이 마치, 어, 이렇게 오픈이 될 것 같은 자켓 디테일이 있어서 어, 요거 벌어짐 때문에 아까 질문 주셨던 거라면 전혀 걱정 없습니다. 요거는 그냥 디테일이고 실제는 뒤쪽 지퍼로 입는 거라는 거 다시 한번 보시면서, 어, 요거 one size니까 오이신 분들도 육십육이신 분들도 편안하게 같이 들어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이 앞부분에 있는 디테일이 마치 자켓과
네.
음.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조금 더 완성도 높은 셋업을 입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뭔가, 어, 저녁 자리 모임 있으실 때나 그냥 가볍게 출근 룩으로도 풀어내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옷 소재가 좋아 보인다고 실제로 어떨지 궁금하네요 해주셨는데 저희도 이거 소재 진짜 되게 독특하고 좋다고 저희가 얘기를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음.
맞아요.
너무 얇지도 않고 또 너무 두껍지도 않은데 약간 자카드 같기도 하면서 또 요걸 이미 또 구매하신 분들이 또 리뷰 남겨주신 거 보니까 되게 고급스러운 좀 두꺼운 커튼에서 만날 수
네.
어, 맞아요.
있었던 소재감이다 라고
<laughs>
그렇죠.
남겨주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의 이런 일반적인 소재감이 아니기 때문에 받아보셨을 때 훨씬 더 고급스럽게, 어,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정말 이 텍스처가 터치하는 그 터치감이 일반 그런 폴리 소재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보여질 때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카메라에도 담긴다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제품은요, 스카프 벨트 포함 세트가 아니라 벨트 포함 세트여가지고요.
음. 네.
헤라님이 착장한 스카프랑 은하님 착장한 스카프 모두 다른 제품으로 코디 스타일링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저 요거는 지금 같이 더보기 눌러보시면 일만 원대로 쇼핑하실 수 있는 스카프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십이만 이천삼백 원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목걸이를 제외한 위아래에 벨트까지 가시는 구성이고, 요런 네클리스나 아니면 스카프는 더보기란에서 같이 쇼핑하실 수 있도록, 어, 열려 있다라는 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은하님 착장한 스카프는요, 저희가 스타일링 하려고 두 개의 제품을 믹스한 거거든요.
네.
두 가지의 컬러를.
음.
그래서 약간 은하님 느낌처럼 착용을 하고 싶다 하신다면은 지금 아래, 아래쪽에 있는 더보기란에서
음.
음.
스카프 컬러를 총 두 개를 주문을 해주시면은 비슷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음.
만 원대의 스카프를 두 개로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스타일링 해주신 거죠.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스카프가 만약에 여러분 집에 갖고 계신 스카프 중에 좀 나
오. 네.
음.
기장이 애매하고 묶었을 때 조금 더 많이 내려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스카프 있잖아요.
음.
그 두 개의 스카프를 이렇게 가-, 가운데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묶어주신 다음에 이 묶은 좀 약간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음.
얘를 뒤쪽으로 숨겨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음. 요거 스카프 품번도 질문 주셨는데 저희가 확인하는 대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오, 이런. 오. 네.
이렇게 스카프
음.
네.
내려주시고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한 바퀴 둘르셔도 괜찮고 양쪽을.
음.
두 가지의 컬러톤이 되게 비슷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둘러줬을 때 오히려 이 투피스로 입은 자켓이랑 되게 약간 어우러지거든요.
네.
그죠.
이게 tone on tone으로 매치하니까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아, 네.
그래서 왜 아직까지는 약간 쌀쌀하다 느끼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목 쪽에 스카프로 같이 연출해 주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 두 개를 연결하면은 좀 이렇게 롱하게 드롭되게 연출해 보실 수가 있으실 테고, 그냥 스카프 하나로 하시면 조금 더 petit하게도, 어, 연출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 스카프 품번 일육이칠 번으로 지금 저희가 한번 안내 드렸다, 드렸네요. 그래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같이 좀 구매하시면은 컬러가 정말 찰떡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거 스카이 블루랑 민트 컬러 두 가지를 믹스한 건데 하나만 하셔도 되고 집에 있는 거랑 같이 쓰셔도 되니까, 어, 들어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스카프가 되게 부드러운 터치감이라서요.
음.
이렇게 목 쪽에 둘렀을 때 따가움 없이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십니다.
음, 요거 따갑지 않아요. 우리 미나님, 공이 번님, 미나공이님, 어, 요거는 좀 제품 자체가 소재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핏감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위아래 이게 만약에 원피스였다면은 이렇게 뱃살을 사실 숨길 수가 없는데 얘는 탁 덮어주니까, 어, 되게 실루엣을 예쁘게 벨트로 잡아주고 깔끔하게 H라인으로 떨어지지만, 어, 뱃살 같은 거 다 커버되면서 이런 포인트들도 다 좀 잘 들어가 있는 디테일이 있는 투피스 제품이라서 가격대가 너무 좋다라는 거, 거기에 스카프까지 같이 한번 해주셔서 진짜 멋부리기 딱 좋은 지금 이
네. 음. 음. 네. 음.
맞아요.
살랑살랑한 이 계절에 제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사실 이 round neck으로 연출된 블라우스는 코디하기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스카프도 그렇고 necklace도 그렇고 요런 것들을 조금 하나씩 추가하셔가지고요.
맞아요. 음.
나만의 스타일링을 완성해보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어, 블라우스 안감 질문 주셨는데 안감은 저희가, 어, 스커트에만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상의는 안감 따로 없지만 비침 걱정 없고 까슬거림 없고, 어, 약간 도톰한 좀 톡톡한 소재감이라는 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두 개 연결한 스카프 컬러는 민트랑 SKY BLUE 컬러를 저희가 믹스해서 착용을 했습니다.
음. 요렇게. 그래서 저희 또 상품 보기 눌러보시면은 이제 모델분이 촬영하신 사진컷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
거기서도 요거 동일하게 하고 있죠.
맞아요.
어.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죠. 요걸 원하신다면은 스카프 지금 일만 원대라는 거. 그래서 저희는 두 개를, 그 일만 원대 제품을 두 개를 해서 믹스, 연결해서 사용을 한 거고, 하나만 하셔서 조금 작게 연출하셔도 되고, 이런 롱한 걸 원하신다면은 두 개를 해서 연결하시면 된다라는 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확실히 정면에서 봤을 때 되게 자켓 스타일링처럼 보이는데 이
음.
네.
제품이 백-, 뒷지퍼로 입는 블라우스거든요.
음.
그래서 안에 아무것도 안 입어도 괜찮을까요?
음. 음.
해주셨는데 네, 그냥 블라우스처럼 착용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냥 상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앞쪽에 이렇게 자켓처럼 트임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이렇게 아우터 느낌이 나서 이런 질문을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그랬다면 가격이 더 높았겠죠.
맞아요.
그래서 블라우스의 무드에 블라우스로 입기 편하고, 어, 블라우스의 가격대로 가져가는데 이런 실루엣이나 디테일은 완벽한 그 자켓의 무드를 연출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거는 꼭 세트로 좀 같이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음. 음.
네, 그러면서도 진짜 에스에스 시즌에 맞는 컬러감이기 때문에 SKY BLUE 톤은 진짜 약간 화사하면서 얼굴 되게 밝아 보이게 해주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진짜 이 IVORY 컬러 톤도 진짜 여러분 약간 옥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하얀
어.
어.
옥색. 그런 하얀 옥색이어서 얼굴을 진짜 한층 더 up해드리고 이렇게 지금 헤라님이 조금 약간 볼륨감 있는 와이드한 스카프랑 매치를 했는데
맞아요.
음.
그냥 깔끔하게 진주 necklace 하나 들어가도 되게 예쁘거든요.
맞아요.
음.
이게 라운드 necklace에서 나올 수 있는 약간 그런 무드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제가 착용한 스카프도 아래 네, 더보기란 보시면은 삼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조금 풍성한 연출하실 수 있는 스카프고, 조금 더 차분하고 요런 텍스처를 살리셔가지고 고급스럽게 연출하고 싶으시다고 하시면 이렇게 은하님 착용하신 스카프 선택하시는 것도 추천드려보겠습니다.
네, 벨트는 블라우스 구매하셨을 때 함께 가는 구성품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아예 이렇게 탈착이 된다라는 거.
네. 음.
그래서 벨트 없이 해도 근데 실루엣 라인감은 좀 잡혀 있어요. 근데 블라우스가 one size라서 내 몸에 맞게 조금 더 이렇게, 어, 벨트로서 허리 라인 좀 잡아주시면 더 예쁘고 다리 라인도 훨씬 여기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길어 보이게 연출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뒷모습까지 한번 깔끔하게 보여드린다면은 그냥 툭 하고 떨어지는 블라우스랑 스커트 투피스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스커트가 H라인이다 보니까 백슬릿이 있어서 활동성은 당연히 겸비한 제품입니다.
음. 네.
음.
네, 역시 H라인 스커트는 진짜 그 깔끔한 스트레이트 핏이 너무, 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음.
네, 요것도 제가 걷는 느낌 보여드리면서 걸을 때 얼마나 편한지도 한- 같이 보여드릴게요.
음.
네.
좋습니다.
확실히, 네.
확실히 진짜 이런 H라인 스커트 라인은 백슬릿이 있냐 없냐에 따라 진짜 걷는 모습이나 계단
음.
맞아요.
오를 때
음,
음.
활동성이 진짜 달라지거든요.
너무 중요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완벽한 이렇게 멋스러운 무드에 이런 막 옥죄이지가 않잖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 스커트에도 뒤쪽에 슬릿 다 있어서 활동성까지 겸비한 제품이라는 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우스 지퍼가 어디까지 있는 걸까 해주셨는데 저희 한번 앞으로 가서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블라우스 요거 착용하는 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지퍼가 지금 여기서부터 좀 깊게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쭉 오픈해서 저는 요렇게 넣어서 입지 않고 밑으로 올려서 입을 정도로 여유 있게 내려오는 제품이라는 거. 그리고 앞모습 다시 보셨을 때 지금 스카프에 가려져 있지만 이렇게 자켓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오픈이 되지 않는, 그래서 벌어진 걱정 없는 블라우스인데 자켓의 무드로 실루엣을 좀 잡아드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입기도 편하고, 그죠?
음,
맞아요.
어, 자켓보다 좀 가볍고 그러나 완벽하게 위아래를 좀 갖춰 입은 듯한 느낌이라서 우리 출근하시는 분들, 정장 차려입고 출근하시는 분들에겐 진짜 완벽한 투피스 셋업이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음,
네, 진짜 무드는 정확히 잡으면서 또 화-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그런데 이런 포인트들 있잖아요.
맞아요. 음.
원단에서 주는 고급스러움,
음,
음.
소매에서 주는 진주 포인트. 진짜 포인트도 하나도 놓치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진짜 나 약간 고급스러운 오피스룩, 나 이런
네.
맞아.
정장룩 원했어 하신다면은 지금 이 옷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진짜 일 잘할 것 같은 그런 룩이잖아요.
어. 아니, 그 깔끔하잖아요.
네. 맞아요.
요즘에 제가 뭐 자동차 많이 보러 이렇게 전시장 가는데 거기 이제 소개해 주시러 이제 있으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네.
차 마스터 하신 분들, 그분들 딱 요, 요렇게 만약에 입고 계시면 여성분이 아, 너무 세련되고 근사한 느낌 있죠.
음.
그래서 정말 럭셔리한 진짜 수입 외제차에 뭔가
맞아요.
네.
판매 일 등 하실 것 같은 <laughs> 분은 왠지 이렇게 좀 고급스럽고 이런 예쁜 실루엣에서 정장을 다 갖춰 입을 것만 같거든요. 그 정도의 고급스러움을 좀 가지고 있는 라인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열정걸님 말씀처럼 오피스 룩으로는 거의 제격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직장인이었다면은 무조건 샀어요. 그래서 제가 회사 다니다가 지금 프리랜서로 일을 하면서 단 한 번도 회사를 돌아가고 싶었던 적이 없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 옷을 딱 보고 아, 직장인이었으면 이런 거 매일 입을 수 있는데, 그죠?
내가 샀겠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다니니까 편한 거 입고 다니니까 진짜 직장인 시절이 그리워질 만큼 이런
그쵸. 네.
음.
것도 입을 수 있는 분들은 아, 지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너무 괜찮기 때문에 사실 하나 사보시고 십이만 원대잖아요, 위아래가.
음.
그러니까 other 컬러까지 욕심내보실 수 있는 금액대가 좋기 때문에 어, 좀 적극적으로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싶은 첫 번째 착장 테리 슬림 블라우스 투피스 세트, 블라우스에는 벨트가 세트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탄탄한 소재감이기 때문에
음.
네.
신축성은 없이 그냥 바디라인을 딱 잡아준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신축성은 따로 없어요.
음.
그래서 블라우스는 어차피 사이즈 없으니까 고민 없으시고 스커트는 미디움으로 들어가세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이십칠 입는데 딱 스몰이 맞거든요.
네.
그래서 이십칠까지 스몰 들어오시면 되고 그 이상이신 분들 미디움 가셨다가 입어보시고 어, 생각보다 좀 여유가 있네 하시면 스몰로 내려오실 수는 있으니까 저희가 방송 중에 구매하셨으면은 사이즈를 일 회, 어, 저희가 교환을 저희가 비용을 부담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 안 입어보고 사서 어, 걱정이에요 하시는 그런 부분들 저희가 해결해드리는 라이브 방송이라는 거 말씀드려보면서 어, 첫 번째 착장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예쁜 두 번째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소재감이며 디테일적인 부분들 가까이에서 좀 자세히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첫 번째 착장은 테리 슬림 블라우스 투피스 세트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착장은 저희 십삼만 원대 정상가의 제품, 지금은 십이만 원대로 위아래 세트로 가져가실 수 있는 구성이고요. 블라우스에는 벨트가 세트라는 거, 블라우스는 one size, 스커트는 스몰과 미디움이 나뉘어져 있고요. 단품으로도 구매 가능하시고 단품으로 들어오셔도 귀걸이 증정은 다 지급된다라는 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착용한 모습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착용을 했고 오늘 저희가 드릴 이어링까지 같이 이렇게 착용을 해봤거든요. 이런 무드 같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스카프는 제가 그 저희 사진 보시면은 너무 예쁜 우리 모델분이 이렇게 딱 착용하고 있으셨더라고요. 똑같이 한번 해봤어요. 어, 이 제품도 스카프 지금 일만 원대로 같이 쇼핑하실 수가 있으니까 봄에 잠깐 누릴 수 있는 요런, 요런 하늘색 스카프 같이 한번 연출해 보시라고 좀 보여드렸고, 요거 가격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추천드리면서 저는 두 개를 묶어서 썼다는 거. 그래서 민트 컬러랑 스카이 블루 컬러 두 개를 묶어서 좀 롱하게 드랍했고 하나로 조금 더 이렇게 짧게 연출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착용한 모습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 치마 기장 수선 하셔도 되죠. 음, 살짝 올리고 싶다 이런 것도 다 되실 것 같고요. 블라우스 먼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한 라운드 네크라인에 뒤쪽에 위 지퍼로 이렇게 입는 블라우스거든요. 근데 앞쪽에 마치 여기가 자켓 이렇게 여민 것 같은, 안쪽에 뭔가 단추를 이렇게 여면서 자켓을 입은 것만 같은 그런 아웃핏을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숄더에도 패드가 얇지만 이렇게, 어, 실루엣을 잡아드릴 수 있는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얇은 패드가 숄더에 딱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서 소매 암홀 라인도 굉장히 좀 여유 있게 one size이기 때문에 나와 있고, 벨트를 제가 풀렀을 때도 이거는 오, 스몰, 미디움 상관없이 모두가 착용하실 수 있게 넉넉하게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바스트 라인 벌어질까봐 걱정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는 자켓 디테일만 살려드린 제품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벨트가 이렇게 세트 구성이라서 내 몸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착용해 주시면은 더 예쁘게, 어, 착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요 앞쪽으로 주름지지 않게 이렇게 조금만 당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애초에도 실루엣이 좀 잡혀져 있고 약간 핀턱 잡아서 허리 라인 이렇게 약, 약간 이렇게 물결지게끔 이렇게 착용이 되더라고요. 벨트를 착용했었을 때 이러한 디테일 봐주시면 되겠고, 커브스 라인을 좀 길게 뽑으면서, 어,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또 뽕긋해지면서 여기서 볼륨 퍼프가 또 들어가고 약간 고풍적인 아름다움도 좀 가지고 있는 디테일들, 거기에 진주 버튼으로 어, 양쪽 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어, 고혹적입니다. 그래서, 어, 블라우스지만 거의 자켓에 가까운 아웃핏을 선사하는, 어, 팔만 원대 벨트 세트입니다. 그리고 스커트가 지금 사만 원대로 가져가시는데 함께 가져가시면 지금 십이만 원대로 보여드리고, 원단감을 제가 스커트에서 좀 한번 가까이 해볼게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요 약간 자카드 패턴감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것을 이미 사서 입어보신 분들은 이게 지금 SKY BLUE 컬러 그리고 IVORY 컬러는 조금 더 약간 광택감이 있었어요. 원단 자체가 광택이 있는 세틴 소재는 아닙니다만 여기 들어가 있는 원단에서 사실 조금 살짝 광택감이 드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이미 사신 분의 후기를 봤더니 되게 고급스러운 두꺼운 그 커튼에서 봤던 소재감이에요 라고 해주실 만큼 좀 소재 자체에서도 좀 유니크하고 고급스럽다라는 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입고 싶대요. 선영님. 아. 저희가 이제 또 또 큰 사랑을 주시는 라인들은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입을 수 있도록 라지 사이즈도 또 제작이 들어가잖아요. 선영님 댓글 남겨주신 것처럼, 어, 더 많은 분들이 또 입을 수 있도록 라지 사이즈도, 어, 나오기를 저도 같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백한님도 라지 사이즈 있으면 더 좋겠다고. 어, 라이브 방송이 사실 이런 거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다 댓글 보고 이걸로 저희 다 같이 또 회의도 하고 소통을 다 하니까 더 열심히 노력하는 많은 분들이 저희 딘트 제품 입을 수 있도록 아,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했던 말이랑 사실 같은 거예요. 나도 직장인이고 싶다. 이거 입고 출근, 출근할 때가 제가 없어가지고 어, 이 옷을 보고 어, 나 직장인이고 싶다라는 생각을 사실 했어요. 너무 예쁘죠? 옆모습, 뒷모습까지도 라인감이 너무 예쁘니까 이게 원피스였으면 여러분 여기 숨길 뱃살을 못 숨기거든요. 근데 이게 블라우스이기 때문에 아랫배 싹 가려주면서 완벽한 이런 예쁜 몸매 라인 주면서 뒤쪽에 슬릿 있어서 활동성도 전혀 불편하지도 않고 앞모습도 실루엣 예쁘죠? 옆모습도 실루엣 예쁘죠? 약간 이런 사십오 도, 이것도 너무 예쁘죠? 어, 뒷모습까지도 완벽하게 너무 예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컬러 두 가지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착용한 게 지금 스카이 블루 컬러 그리고 IVORY 컬러. 그래서 이 원단감을 이렇게 좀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려 볼게요. 스카이 블루 컬러 원단감 이렇게 한번 보시고 IVORY 컬러의 원단감은 요렇게 보시면은 얘가 조금 더 이 원사 들어간 거 자체에서 약간 광택이 있는지 살짝 살짝 광택감이 조명 받을 때마다 조금 조금씩 은은하게 요렇게 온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얼 단추예요. 풀을 수 있어요. 어. 미나님 요거 아까 사셨다 그러셨죠? 요거 다 오픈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소매도 왜 이거 짧게 나오면 좀 보기 안 좋잖아요. 그래서 사실 내리면은 좀 길어요. 어. 그랬을 때 얘 커브스를 딱 올려줬을 때 여기가 살짝 이렇게 딱 볼륨 지면서 예쁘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올려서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위아래 너무 예쁜데 지금 십이만 원대라는 가격대가 저는 정말 선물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사두시면 돼요. 친구 이제 뭐 결혼식 사회를 내가 봐준다. 그럴 때 이제 이런 좀 화사한 컬러로 뭐 결혼식 사회 봐주셔도 되고, 어, 아니면은 강의하시는 선생님들이시거나 하면은 정말 이렇게 입고 <laughs> 어, 가면은 학생들이 너무 또 집중도 잘할 것 같고 너무 예쁘잖아요. 어, 결혼식에 아이보리는 안 되죠. <laughs> 그죠? 아이보리는 안 되고 스카이 블루 컬러까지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위아래가 조금 어쨌든 스카이 블루이기 때문에 위쪽에 뭐 가방이라도 좀 블랙을 둘어주신다든지 뭐 슈즈라도 좀 블랙을 신어주셔서 조금만 컬러를 좀 다운시켜 주신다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혜정님, 저는 백육십구에 오 사이즈. 근데 이, 이런 전반적인 거에 비해 제가 골반이 되게 여기가 되게 살이 찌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십칠, 이십팔 되거든요. 어, 그랬을 때 스몰 사이즈 현재 착용했습니다. 블라우스 원 사이즈, 스커트는 스몰 했을 때 딱 맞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 기장은 백육십구 센티미터 기준으로 무릎 밑으로 한 뼘 내려오는 미디 기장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라우스는 사이즈가 없어요. one size입니다. 에린님. 그래서 블라우스는 one size, 스커트는 small medium 선택하시는데 입어보시고 안 맞으시면 저희가 교환해드려요. 방송 중에만의 혜택, 어, 방송 중에 라이브 중에 소-, 고개, 구매하신 분들은 스몰에서 미디움으로 갈래요, 미디움에서 스몰 갈래요가 저희가 비용 부담해서 드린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